저희 집은 IMF. 진짜 쫀득. 여러분, 베리시에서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우와! 안 그래도 인스타 광고에 베리시 이 신상 엄청 많이 뜨는 거예요, 저한테. 진짜 영업 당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우와, 귀여워. 대박. <gasps> 뭐야, 뭐야. 이제 레깅스는 너무 많이 입어와서 입자마자 느낌을 알거든요. 이거 진짜 좋다. 레깅스 너무 잘 만들었다. 와, 너무 행복해. 하지만 저는 유교걸이라서 이렇게 입고 나갈 순 없어가지고 이렇게 회색 후드티를 딱 입고 나가줄 겁니다. 짜잔! 레브두. 송리단길에 진짜 핫한 신상 카페예요. 뭐야? 오, 여긴가 봐. 여러분, 이 크로와상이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한 사람당 하나씩밖에 못 산대요. 진짜 소중해. 크로와상을 먹으러 왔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무려 10,000원이에요. 또 고급 디저트 먹을 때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로 시켜줘야 합니다. 여기 안에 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피스타치오 맛이 엄청 은은해요.
그냥 그랬어. <laughs> 춤추러 가요. 춤추고 싶어? 요즘 약간 이렇게 <laughs> 춤추는 게 유행 아닌가? <laughs> 제가 원래 안무 따고 춤추고 이럴 때 스트레스가 완전 확확 풀리거든요. 너무 해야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살짝 스트레스를 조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그래가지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춤을 좀 추고 싶어서 지금 안무를 따러 집 앞에 연습실 예약을 했어요. 요즘 르세라핌이 진짜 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춤출 때는 또 이렇게 힙하게 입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팀이 열심히 연습 중인 것 같아요. 신나는데? 짠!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넓은데? 근데 밤에 오니까 너무 깜깜해가지고 좀 무서워요. 빡세게 20분 정도 만에 안무를 좀 땄어요. 근데 이거는 안무를 따는 건 생각보다 쉽고 느낌 살리기가 너무 어려운 춤이네요. 와, 이게 기본기가 진짜 잘 돼 있어야 돼. 이지.
상쾌하게 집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짜잔, 삼겹살 시켰어요. 삼겹살. 근데 이걸 먹으면서 아주 재밌는 걸 해볼 거라고요. 기대되시죠? 네! 짠, 여러분 마늘 추가한 삼겹살 시켰고요. 소세지가 들어간 김치 볶음밥. 저는 삼겹살을 와사비 없이 못 먹기 때문에 와사비랑 명이나물 추가했어요. 불을 껐더니 분위기가 아주 좋은데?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딱 올려가지고. 역시 삼겹살은 직접 가서 먹어야. <laughs> 저 배달 삼겹살은 처음 시켜봐요. 볶음밥. Not bad, but not good. 제가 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옛날부터 추측 읽기라는 컨텐츠 아시나요, 여러분? 많은 뷰티 유튜버분들이 Get Ready With Me 찍으면서 추측해주신 것들에 대한 답변을 하는 컨텐츠, 한때 엄청 유행했던 컨텐츠인데요. 약간 뒷북으로다가 이렇게 밥 먹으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엄청 되게 많이 나를 추측해주셨어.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질문할 때 하나씩 먹어야지. 아니, 첫 번째 질문이 이게 뭐야? <laughs> 샤워하기 전에, 화장 지우기 전에 얼굴 감상할 것 같은. <laughs> 오답입니다. <laughs> 화장 지우기 전에 얼굴을 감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찮은 일이 화장 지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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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가가지고 정신없이 화장을 지우기 바빠요. 대답했으니까 한번 먹을게요. 쌈장 찍어서. 맛있네. 내가 아까 약간 비계 없는 부분 먹었네. 쌈장 되게 맛있네.
다들 나를 얼마나 잘 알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어. 친구가 말도 없이 한 명 더 불렀어 하고 새 친구 데려와도 좋아할 것 같음. 오답입니다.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싫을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말도 없이 왜 한 명 더 불러? 너무 매너 없는 거 아닌가? 그냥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불편할 것 같아. 에너지가 쓰이잖아. 재밌다, 재밌다. <laughs> 어떡해, 지금 정답이 없잖아. 저축 잘할 것 같다. 다 왜 이렇게 나 좋게 봐주는 건데 <laughs> 잘 하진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통장에 남아있는 잔고가 내 돈이다. 근데 제가 돈을 허투루 쓰는 스타일은 진짜 아니어가지고 저축을 진짜 못하는 거에 비해서는 돈을 잘 모으는 것 같기도? 하니얌 뭐든 yes 거릴 것 같음. 맞는 것 같아요. 또 yes. 저는 진짜 뭐든 다 오케이. 좋아. 대신에 말없이 새 친구만 불러오지 마라. <laughs> 웬만하면 yes. Yes or yes. 아니, 이 얘기 왜 이렇게 많아? 곧 결혼할 것 같다. 이게 진짜 많아요. 나 왜 보내려고 그래? 제가 생각하기에 아직까지는 결혼할 시기는 아닌 것 같아서 오답입니다. <laughs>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많을 것 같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게 훨씬 편한 사람이긴 합니다. 하니얌은 우울한 날이 없을 것 같아요. 항상 즐겁고 우울해도 1시간만 우울할 듯. 제가 처음에 첫 줄만 읽고 어떻게 우울한 날이 없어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뒤에서 완전 아, 나다. 이거는 타고난 게 아니다. 우울한 감정이 들었을 때 1시간 안에 빠져나가는 연습을 진짜 많이 해서 내가 그게 되는 거야. 저라는 사람은 우울한 감정이 왔을 때 원인이 무조건 있어요. 그래서 1시간 안에 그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해결을 하는 데 힘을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게 해결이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우울한 감정도 즐기려고 하는 <laughs> 편인 것 같아요. 우울했던 나를 보면서 <laughs> 나 또 우울했네? 나 좀 감성 있었네? 약간 요 정도의 긍정 회로를 돌리는 편이긴 합니다. 지금 거의 정답과 오답이 반반인 것 같은데요? 저한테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이 같은 맥락으로 왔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면 <laughs> 이거인 것 같습니다. 빨리 넘어가. 나는 뭐든 경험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 그렇다고 제가 엄청 많은 사람을 만난 건 아니고요. 한 사람을 만날 때 조금 진득하게 만나는 편인 것 같긴 합니다. 하나에 꽂히면 미친 듯이 파고들 것 같다? 아닌 것 같아요. 하나에 꽂히는 것보다 여러 개를 경험하는 걸 훨씬 좋아해요. 하나에서 1등 찍을래? 아니면 다양한 분야에서 어느 정도 할래? 하면은 저는 이쪽. 그렇기 때문에 제가 N잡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극피 싫어할 것 같은. 제가 극피인데요. 저 피 90% 넘어요. 근데 또 둘 중에 뭘 더 선호하냐? 라고 하면은 P를 더 선호합니다. 카톡 읽씹 안 읽씹 중에서 읽씹일 것 같아. 지금 제가 카톡이 <laughs> 몇 개가 와 있는지 아세요? 카톡 720개, 문자 164개. 벌써 15분이나 지났네? 엥? 클럽에서 진짜 잘 놀 듯. 혼코노 간 영상 보고 확신. <laughs> 이거 오해할 만했어. 하지만 저 클럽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지금 나 당장 혼자 이 집을 클럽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에너지를 써서 클럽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막 그런 데는 자주 갔어요. 대학교 때 다모토리 막 이런 데 아세요? 그런 데는 이제 머쁨이랑 <laughs> 이제 우리 대학교 동기들이랑 많이 갔어요. TMI 하나 하자면 다모토리가 되게 헌팅의 그런 메카라는 걸 나만 몰랐어. 자주 갔던 것 같은데 한 번도 헌팅 당한 적 없거든요. TMI 하나 더 뿌리자면 머쁨이 번호 따였잖아. 여자한테. 갑자기 번호 딴 얘기하니까 번호 딴 거가 있어 지금. 하니얌님 길 가다가 번호 엄청 따일 듯. 저 진짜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한번 알려줄까? 다모토리에서는 헌팅을 안 당했지만 길 가다간 좀 따인다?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배트맨 후드티 티셔츠 입고 있던 진짜 별로인 남자 나한테 번호를 물어봐서 내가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잖아. 석촌호수였거든요? 내가 그 사람한테 번호를 따인 이후에는 석촌호수에 너무 초췌하게 나가진 않아요. <laughs> 배트맨 후드남. 너무 재밌어서. 평소에 순둥하지만 남자친구랑 싸울 때 무서울 것 같아요. 저 남자친구랑 단 한 번도 안 싸워봤습니다. 신기하죠? 주변 친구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안 싸우는 저희를 너무 신기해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반대로 싸우는 너네가 너무 신기해. <laughs> 남자친구랑 저랑 져주는 게 이기는 거라는 게 약간 디폴트로 장착되어 있어. 그래서 좀 져주고 싶다고 해야 되나? 물론 서로 되게 안 맞는 부분들은 싸움이 아니라 대화를 정말 좋게 좋게 얘기를 해서 많이 맞춰가는. 그리고 디폴트로 져주는 거? 그것만 있으면은 아직 한 번도 안 싸웠습니다.
씻기 전에 노래 틀고 춤출 듯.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이거 나만 아는 비밀인데 너도 그렇구나. 솔직히 다들 한 번씩 춤추지 않아요? 나 오늘 씻으면서 르세라핌 복습할 건데. 대신 욕실 슬리퍼 꼭 신어야 돼요. 나 진짜 한 번 춤추다가 넘어져가지고 크게 다친 적 있어요. <laughs> 아, 재밌는 게 너무 많아. 이거 다 편집 어떻게 하지? 무서운 거 짱 잘 볼 것 같음. 진짜 싫어해요. <laughs> 무서운 거 제일 싫어. 생각보다 T일 것 같다. 저 T예요. <laughs> 쌉 T는 아니고 그냥 T. 아버지가 사업하거나 무튼 부자일 것 같음. 아버지가 사업하시는 건 맞는데요. 저희 집은 <laughs> 부자였던 적이 없어요. 저희 집은 항상 마음의 부자. <laughs> 또르르. TMI를 좀 하자면 저희 집은 IMF 후로 진짜 아버지의 사업이 쫄딱 망하셔가지고 진짜 진짜 힘든 저는 학창시절을 <laughs> 보냈거든요. 되게 가난하게 자랐어요. 저는 근데 그렇게 돈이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사랑으로 가정을 지키시고 더 크고 깊은 걸 많이 알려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인생에 있어서 가난할 수 있다. 돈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어떻게 살아가면 되는지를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오히려 엄마 아빠 thank you. <laughs> 마지막 질문 한번 뽑아볼게요. 숨겨놓은 날개 있을 것 같음. 진짜 어떻게 아셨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았지? 잘 있나? <laughs> 여러분 추측읽기 재밌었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먹어볼게요. 여러분 안녕. 날개 날개. <laughs> 요즘 후식으로 매일 이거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굿밤! 새벽에 종아리 쥐가 너무 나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종아리 마사지기를 지금 한 1년째 사용 중인데 사실 처음엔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별로 감흥이 없어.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종아리 마사지기기 있잖아요. 풀리오나 막 그런 거? 그런 거 써보고 싶기도 한데 비슷할 것 같은 거지? 후기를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아침부터 대청소를 했어요. 완전 화장대도 갈아엎어가지고 진짜 청소하는 데만 3시간이 걸렸어. 진짜 존맛 꿀떡. 이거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그 신세경님이 덱스의 냉터뷰에 나와가지고 이 꿀떡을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제가 원래 떡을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 한 팩을 하루 만에 다 먹고 요거 이번에 두 팩이랑 이 브랜드에서 나온 또 다른 바람떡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거까지 샀어.
이게 보시면 진짜 쫀득하거든요? 아니 냉동떡이 떡집에서 파는 떡보다 맛있을 수가 있나? 씹자마자 꿀이 빵! 밥만 좋아하던지 빵만 좋아하던지 떡만 좋아해야 되는데 지금 밥, 빵, 떡? 그래서 내가 빵떡인가 봐. 근데 제가 이거 한 팩을 다 먹어보고 분석을 좀 한 결과 초록색과 보라색에 꿀이 좀 더 많이 들어있는 느낌? 비마트에서 시키면 냉동이 돼서 오거든요? 절대 먹지 마시고 실온에서 꼭 해동을 하고 그 아침에 탁 먹어보세요. 환상. 잘 사 먹어. 이 초록색에 진짜 꿀이 많이 들어있어. 신세경님 감사합니다. 얼굴도 그렇게 예쁘신데 맛잘알이야? 미쳤어. 다 가졌어. 여러분 이거 후드티 너무 귀엽죠? <laughs> 슬픈 소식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게 가을 겨울에 판매해야 되는 양기모 후드티인데 올해 가을에 오픈할게요. 이게 사이즈나 모자핏이나 이런 거 신중하게 다 테스트하느라고 너무 오래 걸렸어요. 내가 제일 아쉬워, 내가. <laughs> 고생했어, 엄마. 맨날 오느라고.
아이고야, 2시간 걸려, 2시간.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엄마랑 행사장도 갔다가 촬영도 하고 완전 비즈니스 관계. <laughs> 완전 비즈니스 메이트의 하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희가 릴스를 어떻게 찍는지 이런 것들 <laugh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엄마가 또 맥 행사장에 초대받았다고 완전 예쁘게 하고 왔네요.
옷도 완전 예뻐. 그냥 똑같아.
<laughs> 완전 예쁜데?
나 원래 이러고 다녀.
<laughs> 완전 깜짝 놀랐어. 바지를 약간 좀 트렌디한 걸 입고 왔는데 되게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 네 파는 거. 아주다 괜찮아 이거?
괜찮다.
아, 이거
저는 요런 옷을 입어줬는데 이렇게 허리가 다 보여요. 짜라 옷인데 예쁩니다. 제가 또 블랙 컬러가 좀 안 어울리는 편이어가지고 살짝 그렇긴 한데.
이 옷 벗을 일은 그치 코트.
어머, 어머님 너무 예쁘세요. 어머, 세련되셔라. 어머, 바지 봐. 어머, 어머, 멋있으셔라.
이 하니얌 마켓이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롱부츠 신었다고 엄마가 너 너무 튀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너 너무 튀고 너밖에 안 보일 것 같다고 이러더니 그 말이 아주 쏙 들어가셨죠. <laughs> 오늘 또 맥 직원분께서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어깨가 올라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여러분 맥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진짜 너무 좋다. 오, 너무 멋있다.
우와, 과연 멋있다, 맞지?
안에 내용물이 어떨까 궁금하다.
근데 어떻게 열어?
<laughs>
과연 저희가 원하는 컬러가 있을지.
야, 니만 그 통이고 나는 똑같은 것 같은데?
코랄 있어. 이거 코랄이잖아, 가운데.
가운데 코랄이야?
오, 이거 코랄이다. 엄마, 요거 엄마 뭐뭐 가져갈 거야?
나 한 개만 주면 됩니다. 두 개도 필요 없습니다.
진짜? 짜잔. 여러분, 일부러 이렇게 집 같은 컨셉의 스튜디오를 빌렸습니다. 오, 좋다.
발 걸렸어. 안 돼. 이게 발 차들어가지고 안 돼. 너무 못 쳤어. 지금 다야?
어.
왜? 잘 안 나오지 왜?
퇴근! 짜잔, 라쿤 피자. 여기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gasps> 짜잔! 두둔. 되게 소박한 사이즈와 되게 별거 아니어 보이죠? 진짜 절대 아니에요. 요거는 트러플 감자튀김이랑 요거는 핫윙이에요. 핫윙. 일단 본연의 맛 즐겨주기. 갈릭 디핑 소스. 제가 한 2주 전에 퇴근하고 완전 지쳐가지고 피자를 시켜서 먹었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 거예요. 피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거 다들 아시죠? <laughs> 그럼 이 끝에 도우를 먹는 순간 와, 이거 약간 이재모 피자 맛인데? 치즈가 진짜 이재모 피자 치즈랑 비슷해요. 너무 맛있어. 진짜 피자 안 좋아해. 왜 그렇게 맛있는 거야?
여기가 신규 매장이거든요. 근데 여기 사장님 센스가 되게 좋아. 이렇게 가그린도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이렇게 편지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완전 내 맘에 쏙 들었어. 와. 오늘 엄마랑 진짜 이 릴스 2개 찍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인 광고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거 영상 그리고 사진도 찍고 행사장도 갔다가 지금 집에 온 거거든요. 그냥 출근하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귀가 너무 빨려. 행사장에 되게 유명하신 분들 엄청 많이 오신 거예요. 엄마랑 행사장을 가는 것 자체가 되게 유니크하잖아요. 그래서 그 자체만으로 전 너무 재밌었어요. 트러플 감자튀김이에요. 와, 먹고 있는데도 배에서 계속 꼬르륵 꼬르륵 소리 나네. 이걸 먹으려고 달려왔다. 부산의 이재모 피자는 진짜 다시 돌이켜보면 되게 맛있긴 한 게 지금 이 끝에서 나는 치즈 향과 이 풍미가 첫 입부터 느껴져요. 이렇게 촥 치즈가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진짜 그 맛이 난다니까? 여러분 여기 인생 물냉면이고요. 송파 먹장을 한번 믿어보세요. 그리고 여기 다대기를 꼭 추가해가지고 중간에 넣어서 먹어야 됩니다. 고기도 추가해야 되고 물만두도 <laughs> 추가해야 돼요.
은행나무가 있어.
은행 좀 보잖아. 진짜 이게 자연이구나 이런 생각. 잘 풀려. 잘 풀려. 난 매해 그래서 천년.
순수해, 순수해. 자, 한 단어입니다. 뭐죠? 한 음절이에요. 뭐예요?
아니 약간 미국 뮤직비디오 보면 차 막.